서른 살만 넘으면 남자라 갑이 된다? 그 이유 듣고 나면 놀랄지도 몰라요. 이십 대에는 호구처럼 연애하던 남자들, 삼십 대가 되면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됩니다. 왜 그럴까요? 첫째, 삼십 대 남자들은 호구짓을 끝냅니다. 이십 대에는 예쁜 여자에게 온갖 호의를 베풀던 이유, 사실 단순했어요. 성욕과 호기심 때문이죠. 하지만 이십 대에서 온갖 실수를 해본 남자들은 삼십 대가 되면 더 이상 그런 짓은 하지 않습니다. 둘째, 돈 잘 버는 삼십 대 남자는 기득권이 됩니다. 예쁜 여자들은 많지만 돈 잘 버는 남자는 한정적이죠. 그래서 자연스럽게 삼십 대 남자가 갑이 되는 겁니다. 밀당하거나 갑질을 하는 여자요? 이제는 돌아보지 않는 게 삼십 대 남자예요. 셋째, 순한맛 여자를 찾습니다. 더 이상 이십 대처럼 눈치 보며 연애하지 않습니다. 마음이 편안하고 안정감을 주는 여자, 그런 사람이 매력적이죠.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남자는 결혼을 고려할 때 진정한 안정감을 느끼는 상대를 선택한다고 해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더 재미있는 연애 꿀팁으로 찾아올게요.